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옥도면 야미도리에 아주 잘 지어진 음식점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건물은 건물 앞쪽과 옆쪽에 있는 전을 포함해서 총 738평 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앞쪽에 주차장이 부족할 경우에 옆쪽까지도 주차장으로 활용해도 되겠습니다. 요번에 6월 24일 날 새만금 개발사업 성공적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사업비 9,169억 원을 투입해서 숙박, 레저, 상업, 주거, 공공시설 등이 들어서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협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야미도리는 많은 발전을 가져올 걸로 보여집니다. 이 건물은 야미도리에 있는데요. 1층 면적은 91평입니다. 인테리어가 아주 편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음식점을 하셔도 되겠고요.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음식점 비품까지도 전부 드립니다. 이 건물은 지진을 대비해서 내진 설계까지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어느 곳 하나 손볼 필요가 없겠습니다. 튼튼하게 잘 지어진 그런 건물입니다. 2층도 91평입니다.
이 건물은 제가 볼 때 숙박이나 펜션 사업을 해도 좋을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앞으로 보이는 전망도 좋습니다. 새만금 쪽에 투자하실 분 추천드리고 싶은 건물입니다. 이 건물 옆쪽에 다른 건물을 지어도 좋을 그런 위치입니다. 선유도 입구에 있는 야미도리에 위치해 있는 건물입니다. 3층은 사무실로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48평 되겠습니다. 군산 새만금 쪽에 투자하시고 싶은 분에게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3층 바깥쪽으로 나가보면 옥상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군산 옥도면 야미도리에 있는 음식점 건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738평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229평입니다. 23억 원 매매입니다. 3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즉시입주 가능합니다. 펜션이나 숙박시설 용도로도 추천드립니다. 2010년 사용 승인되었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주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방향은 출입문 기준 남동향이고요. 야미도리 최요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